둔산동 동아쌤입니다. 중2 학생이 뭐 이 정도로 쓰면 뭐 불만은 없습니다. 다만 자기 이제 생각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탁월하게 잘 썼는데 여기다가 뭐 개선할 점이나 한 번 정도 더 점검하면서 색깔 다른 걸로 한 두 줄 정도 남겨놔요. 압축쳐서 쓰고. 그래서 한 번 정도 이 다음날 점검하든지 2, 3일 후에 점검하든지 이날 나한테 고쳐야 될 거나 개선해야 될 게 뭐 있을까? 그 개선하려고 이걸 쓰는 것이지 뭐 일기처럼 기록도 돼요. 근데 자, 이렇게 기록했어요. 하루하루를. 이게 하루하루 기록하면 이렇게 가잖아요. 근데 이거를 하루하루 기록하면서 생각을 해보면, 아, 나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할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하면 점점 점점 상향 방향을 가르잖아요. 이 방향성을 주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본인한테. 똑같은 시간인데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를 자꾸 해야 능력이라는 차이가 생기거든요. 아니, 그런 얘기 많이 해요. 12시간 동안 우리 앉아있는데 우리가 바보냐고, 이런 점수 나오냐고. 아니, 공부 안 한 거 아니거든요. 억울하잖아. 솔직히 이 동아샘 가르치는 이 방식으로 애들이 해보니까 애들은 이해하지. 부모님들은 얘가 12시간 동안 앉아서 뭐 했냐고, 뭐 제대로 공부를 하냐고, 그런 거 억울하지. 놀 땐 놀더라도 조금이라도 졸면 산책시키면서 다 깨어있게 하고 바시락거리면서 자기 능력에 맞게 뭔가 또 하고 뭔가 또 하고 끊임없이 해서 안 하면 또 미션도 주고 해서 계속하게 하잖아요. 그런데 나중에 보면 예를 들어서 서울대 입학하는 애는 진짜 하루 만에 수학책 한 권 풀고 집에 가거든요. 근데 서울대 입학하는 능력이 안 되는 애들은 이거 4달 걸리거든요. 어떤 애는 2달 걸리고, 어떤 애는 1달 걸리고, 어떤 애는 15일 걸리고, 어떤 애는 일주일 걸리고. 너는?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건 불만이 없어요. 굉장히 잘 사셨고, 독서하는 것도 불만이 없어요. 여기에 설 시기에 강의, 이 동영상 보고 재밌어 하는 것도 불만 없어요. 그대로 그냥 둬도 돼요. 근데 한 번만 딱 한번 해봅시다. 본인 능력 측정. 콜? 어? 자, 다 다른 형들은 30일 날 시험을 봅니다. 수완 시험 보고 수상 시험을 보기도 하고 점수 공개 다 합니다. 근데 너는 점수 공개는 안 할게. 너 혼자 하고. 다른 형들은 그래서 둘이 해가지고 얘가 지면 얘가 2만 원 냅니다. 이렇게 세 명에서 한 명은 2만 원 내고 한 명은 10,000원 내고 한 명은 빵원 냅니다. 얘는 빵원 냅니다. 이해되세요? 근데 너는 그냥 네가 푸는 걸로 끝낼게. 뭐? 3학년 1학기 거. 언제까지? 30일까지.
언제? 언제?
30일.
다른 애들은 전부 다 여기서 하라고 했어요. 집에 가서. 3시간 자라고 하는 애도 있고 4시간 자라고 하는 애도 있고 네 능력 거다라고 졸릴 때까지 하는 애도 있고 너는 여기서 해도 됩니다. 그래서 단 집에서 적어도 1시 정도까지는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. 그냥 여기서 푸세요. 여기 10시에 끝날 겁니다. 10시. 그럼 11시에 도착하죠. 그럼 집에서 2시간. 쉬는 날은 수학하고 영어하고 수학하고 영어하고 수학하고 영어하고. 나머지는 너 능력 됩니다. 온라인 계약하고 학교 계약 딱 한 다음에 중간고사 해서 중2 거 해라 그러면 충분히 다 하고도 남습니다. 시간. 뭐 안 읽어놨어요? 거의 한 3번 정도씩은 읽었죠?
그 중3 1학기.
아니 중2 거 꼭.
아, 네네.
아 그러니까 옛날로 또 치면 네 머리로 하면 더 후다닥 하면 더 빠르죠? 충분히 할 수 있죠, 한 학기. 네? 그러니까 중3 수학을 3학년 1학기치를 스스로 30일까지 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이거 열을 드린 거거든요. 오케이? 자, 못할 수도 있습니다. 이제 처음 하는 거고 뭐 하는 거고. 근데 뒤에 이렇게 푸는 거예요. 이렇게. 모르는, 쫙 아는 거 다 풀었어. 모르는 거 남겨놨어. 요거를 또 풀어. 모르겠어. 해설을 읽어 문제를 보고 쭉 끝까지 빠르게 읽은 다음에 다음날 또 풀어. 또 해설을 처음부터 끝까지 빠르게 읽은 다음에 다음날 또 풀어. 다음날 또 풀어. 그럼 이거 외웠겠죠? 그런 다음에 모르는 거 체크해와. 그럼 다 설명해줄게. 한 방에. 할 수 있어요? 오케이. 아니 지금 안 하면 언제 해봐? 아, 개학하면 2학년 거 해. 개학 전에 중3 거 두 권이 목표입니다. 두 권. 오케이? 온라인 개학이 아니라 등교 개학이 5월 초에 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순차적으로 하는데 5월 초, 5월 중순에 만약에 하든지 그러면 중간고사가 없어질 가능성이 크거든요. 예? 기말 한 번에 보는데 여러 번 읽어놔서 충분히 커버 가능하거든요. 본인이 두 달을 주면 시간이 너무 많이 남거든요. 온라인 학교 등교 개학 전까지 중3 두 권. 콜? 예? 근데 첫 권은 잘 풀든 못 풀든 몰라. 30일. 그러니까 언제도 하라고요. 여기서도 하라고. 그리고 집에서 보라고. 2시간. 아니, 형아는 자는 시간 안 정해줬어. 너 네 능력의 한계까지 해보라 그랬어. 왜? 콜?
네.
응? 지금부터 시작.